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웃으면 뭐가 오죠? 복이 와. 우리 복이 오라고 크게 한번 웃겠습니다. 크게. <laughs> 네, 좋습니다. 유명한 심리학자 윌리엄 제임스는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어서 행복해진다 했습니다. 웃을 일이 많지 않은 요즘 일부러 억지로 웃어도 건강에 좋다고 하니까 다시 한번 크게 웃겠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 오전에 웃음치료 교육을 받으셔서 이해가 가실 거예요. <clears throat> 제가 이렇게 웃으면 어떤 사람 미친놈이라고 그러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일부러 억지로 웃어도 건강에 좋고 다 좋으니까 하여간 많이 웃으셔야 돼. 오늘 제가 마술을 몇 가지 하는데 뭐니 뭐니 해도 머니, 머니가 좋죠?
네.
어, 머니, 돈, 돈 마술을. 자, 한번 볼게요. 얼마짜리? 만 원짜리죠? 만 원짜리인데 이 만 원짜리 얼마짜리 만들어 볼까요? 오만 원 좋습니다. 자, 헐! 오만 원이 되어라. 오만 원이 돼. 오, 오만 원이 됐어요. 만 원짜리가 오만 원이 되는 마술입니다. 배우고 싶죠?
네.
즉석에서 가르쳐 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<laughs> 네. 처음에.